우리 꾸며봤습니다. 먼저 서서팀, 아까 끌끌팀인데 서서팀, 서서팀의 멀리서 들리는 소리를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이제는 장막을 벗고 장막을 걷어주십시오. 안 거울이 입고 서서팀 장막을 벗고 이제 가까이 가서 천천히 또박또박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 금송과 경배 받으소서.
주님, 자비와 권능을 보여주소서. 주님, 저희의 빛이 되소서. 주님, 영생을 허락하소서. 주님, 영광과 찬미 받으소서.
주님, 주님의 은혜를 채워주소서.
주님, 우리의 찬미 노래 들으소서.
예, 이제 두 번째 팀으로서 끌끌팀의 멀리서 들리는 소리를 조용히 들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장막을 벗고 가까이서 천천히 조용히 또박또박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를 지키고 살걸. 아이고, 바람치지 말걸.
한국전쟁을 일으키지 말걸.
핵폭탄을 만들지 말걸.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것. 도둑질을 하지 말걸. 남들에게 상처를 주지 말걸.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 상황극을 가상으로 꾸며봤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서서와 껄껄팀 어디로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걸, 걸.
서서팀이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의 신앙생활은 서서팀으로 갈 수 있는지요? 감사합니다. 일동 일어서. 차렷 경례.